한 남작이 자신의 연인을 위해 프라고나르에게 그림을 의뢰했어요. 이 남작, 완전 대담한 로맨티스트예요. 그는 연인이 그네를 타며 치마를 살짝 날리게 하고 그 밑에서 몰래 훔쳐보는 장면을 원했죠. 이 남작의 불타는 열정, 그림 속에서 터져나오죠. 그네를 미는 신비한 신사. 프라고나르는 이 신사를 원래 주교로 설정됐지만 나이든 신사로 바꿨어요. 겉으론 점잖지만 눈빛은 욕망으로 반짝거리고 있습니다. 장난기 가득한 이 두 남자의 유혹 게임이 그림의 짜릿함을 더하죠. 그런데 여기서 놓칠 수 없는 게 하나 더. 그림 속 천사 조각상이에요. 정원 한쪽에 숨어있는 이 작은 큐피드 조각상, 사랑과 장난기를 상징하며 장면에 은밀한 마법을 불어넣죠. 여인은 핑크 드레스를 휘날리고 신발 하나를 날리며 짜릿한 그녀의 순간의 감정을 연출합니다. 그림의 숨은 이야기를 알고 보면 그 그림이 더 재미있지 않으신가요? 구독하고 다음 영상에서 더 뜨거운 이야기로 만나요.